번째 상담 종목 진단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예, 녹십자 랩셀입니다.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 어떻게 될까요?
올해 9월 12일 날 매수하셨고요.
네.
매수가는 한 6만 원 정도 되시고 비중은 20% 정도 되십니다.
네, 첫 번째 상담 종목은 녹십자 랩셀입니다. 이 녹십자 랩셀은 녹십자셀의 자체 개발 면역 항암제가 이 FDA로부터 희귀 의약품으로 지정받았다는 소식에 동반 급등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차트도 좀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종목 상담 바로 시작해 주시죠.
지금 보시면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거는 녹십자 셀이에요.
네. 네, 녹십자셀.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언제 뉴스가 나왔는지 알 수가 있는 차트죠. 딱 보면은 정확하게 들어가 줄 때, 예, 상한가들 이렇게 나와주고 여기도 나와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내려와서 장기 이평선 지지를 받는 자리인데, 녹십자 이제 셀이고 랩셀도 비슷하죠.
네. 딱 보이네요. <laughs> 네. 네. 네네. 네. 네. 녹십자 랩셀.
비슷하게 이제 이쪽에 가지고 이쪽에도 가지고 하고 내려왔는데, 사실은 일단은 녹십자 셀과 랩셀 둘 중에 뭐가 좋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셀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또 두 군데가 보이네요. 네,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왜냐하면 일단은 추세 자체가 같은 흐름인데도 추세 자체가 세고 조정 줄 때도 조정 약하게 주고 그런 종목이 사실은 좀 더 힘 있는 종목이다.
네. 네.
근데 녹십자 랩셀도 나쁜 종목 아니죠. 역시 같이 좋은 종목이고, 뭐 일단 녹십자는 뭐 다 아는, 뭐 여러분들이 다 일상에서 들어보는 회사들이지, 녹십자 랩셀도 나쁘지 않고 녹십자 셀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문제는 다시 한번 똑같은 말씀이죠.
그쵸. 그쵸.
삼성바이오로직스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삼바가 오늘 철컹철컹을 하게 되든 뭐가 되든 한번 급락을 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악재가 나왔을 때 급락을 줄 가능성이 높다.
네.
호재가 나오면 같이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
그쵸.
근데 오늘 매수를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는 차치를 하고, 갖고 계시는 분 입장에서는 좋은 종목인데 굳이 버릴 이유가 없다.
네.
그리고 일단은 뭐 남의 큰 집 불나가지고 지금 같이 부러진 것도 있고, 10월장이 안 좋아서 10월장에 하락분을 그대로 두드려 맞았잖아요.
네. 그렇네요.
<clears throat> 이런 종목들은 장기 이평선을 부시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일단 보유를 하고 계시면서 뉴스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inverse ETF로 다 갖고 계시면 심리적으로 좀 편안합니다.
네. 네. 심리적으로.
<clears throat> 그렇죠.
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멘탈이니까.
그쵸.
그래서 제 생각에 일단은 좋은 종목이고, 외부 변수 때문에 하락한 부분도 있고 10월 장 때문에 하락한 부분도 있으니 일단은 보유를 하시고 조금 장기적으로 끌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돼서 일단 보유 의견을 제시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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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